안녕하세요. 엄마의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골판지를 이용해서 골판지 바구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준비물은 이제 골판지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골판지 한 장을 준비하면, 자, 이렇게 제가 지금 사 등분을 했고요. 삼 센티미터로 네 개를 이렇게 잘랐습니다. 삼 센티미터로 네 개를. 그래서 지금 골판지가 이렇게 돼 있다면, 이렇게 돼 있다면 여기 가장자리 삼 센티미터로 네 개를 자르고 그 나머지로 이렇게 사 등분을 했습니다. 사 등분. 자, 그래서 골판지 한 장이면 네 개를 만들 수 있는, 어, 오늘 골판지 바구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골판지 그 중에 이제 사분의 일 한 개를 가지고 와서 저는 이제 여기 이렇게 체크를 해놨는데요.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여기도 육 센티미터, 여기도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이제 줄을 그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육 센티미터 중에서 요 가장자리 여기를 하나, 둘, 셋, 네 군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자, 이렇게 자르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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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군데를 지금 잘랐고요. 자, 자른 것을 이 골판지를 접어야 되는데 접히지가 않죠. 그럴 때는 이렇게 자를 놓고 가위로 한번 이렇게 한번 가, 예, 가위로다가 한번 이렇게 해서 너무 세게는 말고 이렇게 이제 줄을 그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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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자, 골판지를 할 때는 이렇게 가위로 칼집을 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삼 센티미터로다가 삼 센티미터로 어, 오려준 거, 요거 이제 저기 손잡이 부분을 센티미터를 좀 해야 되겠죠? 저는 요거 요렇게 붙일 건데 요 정도 손잡이 부분을 요렇게 오려주고요. 이제 손잡이를 붙일 겁니다. 손잡이를 붙일 때 여기가 항상 이렇게 굽는 자리가 이렇게 부러지는데 요거는 상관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제 살짝 오히려 구부려, 구부려 드려서, 자, 이제 글루건으로, 글루건으로 여기, 자, 이렇게 글루건으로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중간이네요. 여기 중간. 자, 중간에다가 붙여주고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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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글루건으로 이렇게 해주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꼭꼭 눌러서 딱 붙여주고요. 글루건으로 이쪽도, 자, 이렇게 요 끝에를, 자, 가운데다가 붙여주고, 뜨거우니까 요거는 조심조심해서 글루건을 해야 되겠죠? 요거 여기도 또 여기 요 부분, 자, 요 부분에 이렇게 글루건을 한 다음에 꼭 눌러서 꼭 눌러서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자, 꼭 눌러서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장식을 해주겠는데요. 장식을 할 때는 저는 여기다가 리본을 이렇게 달아줬는데, 리본, 자, 리본을 하나 제가 접었고요. 자, 리본을 같이 한번 접어보죠. 요 리본을 먼저 이렇게 삼각접기, 자, 한 번 더 접고요. 펴서 요 가운데로 또, 그리고 한 번 반, 반을 접고 이렇게 접습니다. 또 반을 접고 여기 올려주고 이쪽도 올려주고, 자, 이렇게 올려서 주고 다시 펼쳐서 속으로 넣어줍니다. 여기도 속으로 넣어주고, 자, 뒤로 접고 뒤로 접고, 다시 한번 여기 올려주고 이쪽도 올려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가운데가 여기가 찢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자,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죠. 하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꼭 찢어지는 확률이 높은데, 이렇게 여기는 이제 나중에 어, 장식을 붙여줄 거니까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죠. 자, 이렇게 하나 하고 글루건으로 자, 꼭 눌러서 리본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꼭 붙여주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렇게 이런 걸로 장식을 하나 해줄 건데요. 이것도 글루건으로 해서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예쁘죠? 이거 장식을 붙이는 거와 안 붙이는 거는 차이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런 조그만한 구슬, 구슬을 어, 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 둘, 세 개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쪽도 하나, 둘, 세 개. 자, 이렇게 붙이는 거와 안 붙이는 것도 이렇게 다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바구니, 골판지 바구니 오늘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기에 저는 이제 뭐 이런 뭐 풀 이런 것도 이렇게 담아 놓고 사용을 해도 끄떡이 없네요. 자, 오늘 골판지 바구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